안녕 여러분, 오늘은 화학원에서 어, 산화수를 이용해서 이 산화환원 반응의 화학 반응식의 앞에 계수를 어, 완성해보는 그런 어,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를 찾을 때 일반적으로 미정계수법을 쓴다거나 아니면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반응 전의 원자 개수와 반응 후의 원자 개수가 같은 걸 맞춰서 확인하셔도 되는데, 어, 우리 화학원의 지금 어, 산화수, 산화환원 파트에서는 이 산화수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화학 반응식의 계수를 조금 빠른 식으로 맞추는 방법을 확인하는 것도 문제풀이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일단은 이 화학 반응식에서 산화환원이 일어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산화수를 써야 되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렇게 Fe two O thre의 화합물이 있을 때는 화합물에서의 이 산화수의 합이 영이 돼야 된다는 게 우리가 산화수의 전제 조건이었기 때문에, 자, O 같은 경우는 지금 산화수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O 한 개당. 그런데 세 개가 있으니까 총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 그러면 이 O가 마이너스 육이라면 Fe two가 플러스 육이 돼야 되면 되는 거니까 Fe 철의 산화수는 플러스 삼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철이 플러스 삼에 해당하는 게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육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산소 마이너스 이의 산화수를 갖는 게 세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 해서 합이 영이 나오고요. 이 일산화탄소에서도 어, 산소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이고 탄소의 산화수는 우리가 플러스 이로 써야지만 이 화합물의 산화수의 총합이 영이 되겠죠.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또 아셔야 될 거는 이 산소는 항상 마이너스 이 값을 갖는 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 산화수 값이 틀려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 하면은요, 우리가 보통 산화수를 결정할 때 어, 일반적으로 어떤 공식을 따르냐 하면은 제일 처음에는 플루오린의 산화수를 마이너스 일로 놓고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화학 반응식에서 플루오린이 있으면 걔를 먼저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걔의 산화수를 마이너스 일로 놓고 다른 걸 비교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플루오린이 없다면 그 다음에는 일족에 해당하는 원소들, 그리고 이족에 해당하는 원소들, 그리고 십삼족에 해당하는 원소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플루오린이나 일족, 이족, 십삼족을 찾을 때 일족이 찾아지면 플러스 일로 산화수를 넣으시고, 이족이 찾아지면 플러스 이로, 십삼족의 원소가 찾아지면 플러스 삼으로 산화수를 넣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수소하고 산소가 있으면 수소의 산화수를 먼저 찾고 그리고 산소의 산화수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산화수가 마이너스 이가 아닌 경우를 설명하기 위한 거니까 여러분들 에이치 투 오 투라고 하는 과산화수소가 있으면은요, 지금 이 순서대로 따지면은 fluorine 없고 일, 이, 십삼 족 없고 그 다음에 수소가 있으니까 수소의 산화수 플러스 일을 먼저 넣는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 일이 두 개니까 플러스 이면은 이 산소 오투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때 산소는 산화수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라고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산화수가 조금 예외적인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좀 확인해서 이해하시는 게 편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제 화학 반응이 진행돼서 철이 나오면 이 철의 산화수는 지금 화합물, 호돈소 물질이니까 산화수 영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있는데 아까 순서대로 한다면 fluorine 없고 그 다음에 일 족, 이 족, 십삼 족 없고 그 다음에 수소 없으니까 그냥 산소 마이너스 이로 놓고 해결하시면 돼요. 그러면 두 개니까 마이너스 사면 여기 있는 탄소는 플러스 사가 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응 전에 산소의 산화수나 반응 후의 산소의 산화수는 변함이 없으니까 산소는 산화환원 반응에 해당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철하고 탄소가 산화수가 바뀌었는데 철 같은 경우는 플러스 삼에서 지금 얼마가 됐습니까? 영으로 바뀌게 됐죠. 그러면 철이 지금 플러스 삼에서 영으로 얼만큼 증-, 어, 감소했냐면 마이너스 삼만큼 감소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철은 철 원자 하나가 마이너스 삼만큼 감소했는데 철이 지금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 있기 때문에 얼마 감소했냐면 마이너스 육이 감소한 거죠. 그러면 철이 마이너스 육 감소한 만큼 산화수가 또 증가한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걸 우리가 산화환원의 동시성이라고 하고, 항상 어, 환원 반응이 일어나면 산화 반응도 일어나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이 계수를 맞추시면 됩니다. 그럼 탄소는 지금 플러스 이에서 플러스 사가 됐죠? 그럼 플러스 이에서 플러스 사로 얼마 증가했냐면 플러스 이만큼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철 자체가 마이너스 육의 산화수로 감소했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 육으로 증가하려면은 저 탄소의 원자가 세 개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육으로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탄소는 원자가 세 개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 앞에다 삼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 있는 이산화탄소 앞에도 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철은 저기 Fe 두 개 있으니까 여기도 두 개 있었어야겠죠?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된 다음에 여러분들이 질량 보존에 의해서 원자 개수 맞춰보면 철 두 개, 산소는 총 세 개, 세 개에서 여섯 개죠? 그럼 삼, 이, 육, 여섯 개 맞고 탄소 세 개에서 화학 반응식이 완성됩니다. 자, 다음 화학 반응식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질산수용액에 구리를 넣었을 때 화학 반응식을 산화수에 의해서 계수를 맞춰보면은 먼저 구리는 호돈수 물질이니까 산화수 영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온이 있을 때는 요 이온의 산화수, 이온이 곧 산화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전하량이 이 수소는 지금 산화수 플러스 일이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엔오쓰리에서 전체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얘는 엔오쓰리 전체를 한 것을 어, 합하면은 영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어쨌든 이 산소는 지금 아까 규칙에 따라서 그냥 마이너스 이가 되면 지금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런데 이 n이 플러스 육이 되면 영인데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이 n은 플러스 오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이 반응 후에 보면은 구리가 전하량이 이이기 때문에 우리는 산화수 플러스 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엔오투가 아니라 얘가 엔오입니다. 잘못 쓰여져 있는 겁니다. 자, 엔오라고 했을 때 아까 원리에 의해서 어쨌든 얘는 그냥 오부터 먼저 생각하면 마이너스 이면은 질소가 플러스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에서는 H 먼저 하라고 했었죠. 플로린 먼저 일 족, 이 족, 십삼 족 찾고 에이치오 이 순서대로 산화수 찾는 겁니다. 그럼 H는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럼 플러스 이니까 합, 화합물에서 합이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저 구리를 보시면 지금 산화수 영에서부터 플러스 이가 됐으니까 산화수가 플러스 이만큼 증가했고요. 그래서 구리는 플러스 이만큼 증가했다고 표시하시고, 수소는 산화수의 변화 없고요. 산소도 산화수의 변화 없고요. 지금 질소는 플러스 이에서 플러스 오, 플러스 오에서 플러스 이로 지금 삼만큼 감소를 했어요. 그런데 산화환원 동시성에 의해서 증가된 만큼 감소해야 되기 때문에 산화수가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 맞지 않으니까 최소 공배수 맞춰서 여기에 삼 곱하고 여기에 이 곱하면 여섯 개 감소하고 다섯 개 증가, 어, 여섯 개 증가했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 숫자 쓴 삼, 이는 개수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구리가 어, 세 개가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겠죠. 구리 앞에다가 원래부터 삼이 있었다고 쓰시고 여기도 그럼 삼을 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질소가 플러스 오에서 플러스 이가 됐는데 그게 두 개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질소도 이 앞에다가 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원자 개수 맞추는 건데요. 구리 맞았고요. 그 다음에 질소 두 개 맞았고 저쪽에서 지금 산소 하면 여섯 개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요거 이 아니라고 했으니까요. 산소 두 개에다가 여섯 개가 되려면 여기 네 개가 있으면 되니까 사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사 에이치 투 오 하면은 이 반응 후에 산소 여섯 개 딱 맞아 떨어지고요. 수소가 여덟 개 있는 거니까 원래부터 수소 여덟 개 있어야겠죠. 그럼 저 앞에 H 플러스 앞에 팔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삼, 팔, 이, 삼, 이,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산화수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화학 반응식에서 어, 계수를 두 번째 걸로 한번 찾아왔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산화환원 반응식에서 어, 산화수를 이용해서 개수를 찾아볼 건데, 지금 엠엔오투가 있죠. 자, 얘 산화수 먼저 구하면 오 먼저 쓰면 마이너스 이의 산화수인데 하나당 두 개니까 마이너스 사고 합이 영이 되려면 망간이, 망간이 플러스 사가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온으로 표시되어 있을 땐 전하가 곧 산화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얘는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제 오른쪽 반응 후를 보겠습니다. 자, 반응 후에 보시면 지금 이온 됐으니까 플러스 이가 산화수가 될 거고요. 혼돈소 물질이죠. 그럼 영이 될 거고요. 에이치 투 똑같이 플러스 일 먼저 쓰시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확인해 보시면 지금 엠엔은 플러스 사에서 플러스 이로 산화수가 이만큼 감소했고, 산소는 지금 산화수의 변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염소 같은 경우 마이너스 일에서 영으로 플러스 일만큼 증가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소도 산화수의 변함이 없고요. 그러면 산화환원 동시성에 의해서 감소한 숫자와 증가한 산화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에다 곱하기 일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자, 요거는 개수라고 했으니까 지금 엠엔은 망간 하나 있으면 된다고 했으니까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염소는 두 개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두 개 있죠. 그러면 저 앞에다가 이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염소가 두 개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지금 염화이온 앞에 이를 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산소를 봤더니 엠엔오투에 산소가 지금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이쪽에 반응 후에도 산소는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에이치 투 앞에 개수 이를 써야겠죠. 그러니까 산화수도 맞춰야 되지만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우리가 반응 전의 원자의 개수와 반응 후의 원자의 개수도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소가 네 개가 생긴 거니까 결국은 앞에 있는 수소 이온도 처음부터 네 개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산화수를 이용하고 산화환원의 동시성을 확인하고 그리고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용해서 화학 반응식을 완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산화환원 파트, 화학 원 파트에서 산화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개수를 맞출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논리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무조건 산화수만 맞춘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건 아니고 산화수도 맞추고 동시성도 고려하고 개수도 확인하고 질량 보존의 법칙도 잘 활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그 실수 없이 개수를 좀 잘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이고요. 어, 열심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